엠에스 선수의 애쉬가 나오고, 자, 이 맵은 서로 선택이 완전히 나뉩니다. 볼과 둠피스트인데요. 퓨전은 이제 벨로스레아 선수와 제스트 선수가 이제 로봇 관리를 하면서 엠에스 선수가 뒤쪽에서 poking하는 거에 탱커 싸움을 좀 즐기는 편이고, 서울은 적극적으로 스머프 선수가 프로프 선수랑 뒷라인을 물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어, 좀 서울 다이너스티의 푸시 전장에 대한 뭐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물론 사 승 육 패 사십 퍼센트의 승률이긴 합니다만 최근 들어서 좀 좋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번엔 어떨지 보겠습니다.
맞아요. 그 승리가 거의 후반에 쌓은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아, 뒷라인이 워낙 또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어, 엠엔쓰리!
야, 오늘 날이에요.
자, 드, 네. 보통 이제 들어오는 벨로스레아 선수나 이제 레킹볼을 재우고 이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엠에스가 다 잡네요. 네.
근데 사실 벨로스레아도 이쪽 동상 쪽이요.
아이고, 아이고, 다 잡네요.
쓱 하고 지나가면서 마치 본인이 볼링공이 돼. 그래서 거의 에임을 본인이 끌고 오고 뒤쪽에 엠엔쓰리가 에임을 겨누고요.
네. 어, 다, 다 잡네요. 네.
와.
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이 정도의 컨디션이면 벨로스레아 선수가 크게 무리할 필요 없어요.
네.
괜히 파일 드라이버 찍으려다가 수면총 맞으면은 로봇 관리가 아예 안 되니까 엠에스가 그냥 활약할 수만 있게끔.
쓱 지나가고 생, 어, 생존하고 <laughs> 아까처럼 아까도 파일드라이버 안 찍더라고요.
그냥 그죠? 밀치기만, 괴롭히기만. <laughs> 네. 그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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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백만 시켜도 엠엔쓰리가 지금 다 잡을 컨디션인 것 같거든요.
쓱 지나만 갔어요. 네. 아.
아, 말하기 무섭게.
네, 재웠어요. 재웠어요.
네.
이번에는 크리에이티브가 잘했죠.
그렇죠. 저것만 조심하면 돼요, 벨로스레아는.
그쵸, 그쵸.
네. <laughs> 너무 이제 공격적으로 뒷라인을 물려고 하다가 본인이 잡히면 이 상황이 로봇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저희가 정확하게 얘기했던 게 바로 나와서 저희도 좀 당황스럽긴 합니다만.
네.
아, 그래도 엠엔쓰리가 지속적으로 킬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 로봇이 많이 갔습니다. 사십육 점 육칠.
계속해서 자, 센터를 잡고 있는 건 퓨전이고요.
네. 근데 저런 식으로 시간만 끌어줘도 사실 그쵸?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괜찮고요. 나노 스머프.
아, 나노 둠피스트! 아, 수면총이 없었던 것 같죠, 픽사가.
야, 침착하게. 네네네. 그냥 약간 처분을 기다린 그림이었어요. 오, 이렇게 되면 서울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얼만큼 달려가느냐.
그게 중요하죠.
예.
자, 여기서 바로 리드를 잡긴 어렵고 한타 한 번을 더 잡아야 되는데, 자, 좋은 자리를 잡고 궁극기, 뭐 펄스의 밥까지 이어가고 싶을 서울이고요. 퓨전은 여기서 한번 멈추고 이번 턴에 일 점까지 가는 그림 그려봐야죠.
네. 아, 근데 궁들이 진짜 많이 돌아와서요. 좀 세게 부딪히겠습니다. 모아 속에 한번 노려봤고.
자, 아, 인사까지 여유가 넘쳐요 지금.
예.
오늘 이제 긁히는 날인 거죠.
위치도 예.
본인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아, 난 오늘 된다.
어. 아, 그럼 결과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자, 서로 일단 네, 펄스랑 지뢰밭으로 크게 재미는 못 봤고요.
펄스는 안 들어갔고. 예.
자, 나노가 아, 나노가 내가 봤을 때 엠에스 줘야 돼요.
아!
어!
와! 아이고, 이,
네, 지금 줄 사람 애매한데 오늘은 오늘은 엠에스디예요.
이, 이, 이름표 붙입시다.
네.
아, 어, 이름표 붙입시다. 저거는 아, 야, 이거는 뭐 엠에스리가 밥상 차려주고, 예, 벨로스레아가 가뿐하게 떠먹고, 야, 결국 로봇을 끝까지 주지 않았다는 게 이게 크네요.
아, 맞아요. 네, 리드를 계속 네, 주고 있어요.
응.
게다가 궁극기도 지금 쓴 게 아니라 지뢰밭 하나 정도밖에 안 썼기 때문에 충분히 밥 이후에 나노 엠엔쓰리로, 아, 닉네임도 왠지 나노를 받기 위해 만들어진 닉네임 같아요.
<laughs> 딱 어울리죠.
예.
예. 아, 밥 불렀어요?
자, 맛밥 이후에 어, 주죠, 주죠, 주죠.
나노 역시 엠에스리한테 줬고요.
어?
자, 그러면 밥은 최고. 근데 스머프가 자요.
아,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아, 총알이 없어요. 그래도 자, 밥이 남아있는 네, 빅나인 선수를 벨로스레아 선수가 마무리하고 일 점 들어갔습니다.
예. 야, 총알이 없을 때까지 쐈다에 집중해야 돼요.
자, <laughs> 자, 서울 그걸 바꿨어요.
오죽하면 없었겠어요. <laughs>
레킹볼에 솜브라를 넣으면서, 아, 이게 지금 둠피스트로는 상대 애쉬 제야타라인이 너무 강력해서 스모프 선수님 계속 들어가 털잖아요.
네.
아, 이거 못 산다.
그쵸.
볼로 그냥 들어가서 같이 흔들고 마데시도 그냥 하지 말고 <laughs> 솜브라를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뒷라인 해킹 포커싱 혹은 벨로스레아 괴롭히기로 가자.
그쵸, 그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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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아, 상대 볼일 때 솜브라를 드는 이유는 뻔하거든요. 자, 벨로스레아 견제 제스트!
아, 하지만 자, 어쨌든 솜트라는 거는 그만큼 엠에스쓰리가 순간적으로 잘 쏘면은 둘 다 그냥 터져나갈 수 있는 거라서.
그렇죠. 예. 파괴력은 확실히 어, 애쉬 있는 쪽이 좀 더 셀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볼솜트를 사실 주력으로 쓰던 팀이 아니에요. 이 맵에서 둠솜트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합적인 부분도 레킹볼과 둠피는 좀 다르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아, 진짜 워낙에 지금 엠에스리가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이거저거.
와, 지금 탱커한테 넣는 딜량 보세요.
어!
아, 자, 지금, 지금 따로 들어갔다가 터지죠.
야, 나노 프로필! 네.
지금 다 따로 들어가요.
자, 근데 초월까지 이번에는 올려주면서 유지력을 더하고 있는데요.
네. 아, 그렇죠. 그 와중에 펄스.
야, 그리고 벨로스가 재웠고 데려갑니까?
자, 근데 지금 한타를 하면서 로봇을 밀고 있는 게 아니라, 네, 로봇 지금 일 점 직전에 멈춰있는 상황이라 퓨전은 이 한타 저도 크게 타격이 없죠.
아, 마무리 마무리. 네.
어, 픽사? 삶에 대한 미련? 어.
왜냐하면 쟤를 아, 서울 입장에서는 갖고 갔다가 더 많이 밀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어? 와! 딜러 둘이, 와, 지금 엠에스 구 킬이에요, 구 킬.
아, 진짜 와, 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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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잡힌다고 하더라도 지금 다시 또 가져가죠.
와. 그렇죠. 가져가죠. 그리고 지금 트레이서는 합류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서울이 이제 아까 초월을 어쨌든 나노 트레이서를 억지로 뽑았으니까 이번에 이엠피 턴에 호응을 하면서 그림을 그릴 텐데요.
네.
자, 문제는 아직 가야 될 길이 멀지 않은 거 초월 뺐어요!
근데 나노 엠에스리를 나노 받았는데 제거를 해서 이거는 서울이 아, 기분 좋아요.
에임으로 뺐어요, 에임으로! 네. 그렇죠. 힐 밴 맞아서 그냥 터졌고요.
예.
이엠피를 안 쓰고 이한타를 가져온 의미가 좀 있죠.
심지어 상대는 궁을 쓰게 또 만들었고.
네. 본인들도 초월이 빠지긴 했지만 이제 퓨전이 어차피 뭐 딜라인을 무는 조합은 아니라서 뭐 초월이 꼭 필요한 뭐 용검이나 중력붕괴 이런 궁극기를 보유한 조합도 아니고요.
네.
자,
그리고 가장 최근 들어 달라진 건 푸시 전장의 시간이 길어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래도 서울 다이너스티에게 희망이 없진 않습니다.
맞아요. 이 이엠피 턴 잘 살려서 일 점까지 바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죠.
아우, 엠엔쓰리가 맞았네요.
일 인, 일 인궁 그냥 아 서울도 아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지금 엠엔쓰리가 오늘 오늘 좀 된다.
어, 너만 없으면 되겠다.
예. 엠엔쓰리를 제거하라. <laughs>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세상에 저 어, 고민도 안 하고 그냥 일 인공으로 확 눌러버리네요.
자, 근데 제스 선수가 홀딩을 잘해줘서 아 귀신 같은 부착.
아, 네. 약간 프로핏의 펄스가 잠잠하다 했거든요.
네.
네. 아, 시간이 됐군요.
중요한 순간마다 예, 펄스로 잘 잡았고, 근데 밥이 있어서 일단 홀딩은 어? 밥이 걸렸어요?
어?
밥이 걸렸어요? 밥이 걸렸어요? 아!
저기, 저기, 아!
어?
이 층에, 이 층에.
묘하게 근데 바리케이트를 이용해서 쏘는 것 같은. 어, 자, 근데 위치가 안 좋았는데 딜각은 나와서 어떻게 홀딩은 됐고요.
네.
자, 나노 트레이스 한 번 더!
네, 나노를, 나노를 프로핏이 받고, 근데 힐 밴!
아, 불타 사라졌어요!
와. 저 보라색이 진짜, 예, 마음 타들어가게 만들죠?
아, 예. 자, 근데 벨로스라 선수 좀 공격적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해킹당에 터지긴 했는데 문제는 퓨전의 궁 보세요.
다 와요. 예, 예, 예.
초월의 나노가 든든하죠. 물론 지금 서울이 일 점 가까이 이제 가긴 했는데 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저 한 이 미터, 아, 이 점 사 미터가, 예, 이게 영원히 극복이 안 될 수도 있어서요. 자, 시간 벌써 이 분.
엠에스를 케어 열심히 해줘야죠. 나노 갖다 줘야죠.
나노 엠에스쓰리. 예, 예, 예.
예. 지금 상대가 엠에스 선수를 막하게 조합을 아예 뜯어 고쳤을 때, 어, 벨로스리아 잘, 어, 구해줬어요. 와,
와. 아니, 본인 킬만이 아니라, 어, 팀원 생존까지 제, 아!
어, 예. 어, 와,
봤어요? 정수리샷?
와, 저 각도가 제일 힘든 에임인데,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들어오는
그러니까, 아니, 순간적으로 그리고 에임을 겨누, 겨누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laughs> 들어오는 솜트만 한 번 어떻게 엠에스 살려주면 엠에스가 해줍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에요. 이런 날이 있어요. 근데 퓨전도 그걸 알아요.
와.
픽스 선수가 <laughs> 나노 강아지를 무조건 받아.
예, 예. 아이, 아이, 지금은요, 나머지 선수들이 욕심내면 안 되죠.
캐리해줘. <laughs>
그건 선 넘는 거예요.
에 지금 지금 십사 킬이에요. 십사 킬.
아, 그럼요. 와, 아니, 저 다른 거 잘 모르겠는데 그 정수리 샷은 정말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이런 에임은.
아, 네. 와, 프로핏 펄스 그리고 자, 초월로 근데 문제는 엠에스가 없어요.
그리고 이엠피
하지만 제스, 어!
대신, 대신 제스트도 있다.
제스도 있다.
예?
그죠?
나도 있다.
사실 제스 선수가 원래 좀 많은 역할꾼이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안 들어갔어요.
그쵸. 펄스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저, 어, 처리가 됐고요.
네, 자, 아나야타 힐도 필, 힐도 필. 자, 근데 어, 어, 밥이 밥이 어, 밥으로 손 뺐어요.
근데 초를 이렇게 빈다임이 올려버렸습니다.
네.
자, 근데 어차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초월로 막아야 되는 궁극기가 지뢰밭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여기서 힐러가 잘리면 난리가 나서 사십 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이거는 오히려 좋은 선택이 됐죠.
네. 자, 여기서 무조건 리드를 잡겠다라는 생각인데 퓨전에 지금 레킹볼이 가장 마지막에 잡혀서 리드 줄 수도 있어요. 이거 제스 선수가 홀딩 하나 터지면 난리 납니다.
네.
자, 어 로봇 로봇. 아, 아 애쉬가 무서워.
자, 요거 요거 요거.
애쉬가 무서워요.
야, 근데 결국 이 선을 넘지 않게 필라델피아 퓨전이 자, 싸움을 걸고 있죠.
아, 엠에스 선수가 지키고 있어요. 최고의 보디가드죠.
나노가 있는 크리에이티브. 아, 스머프 재워요.
아, 자요. 자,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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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힐 밴! 아, 힐 밴 잘 던졌습니다.
아, 자, 홀딩도 됐고요.
픽사.
아, 마지막 수면이 너무 컸는데요.
지뢰밭까지 깔아놓고.
자, 나노 강아지대 있어서 나노 트레이서의 변수가 나오면 몰라요.
아, 예, 예.
갑니다, 프로핏.
프로핏이. 근데 프로핏이 이, 이걸, 아, 역행.
위기의 순간 내주던 프로핏. 자, 로봇 터치. 어, 드물고요.
자, 하나, 벨로스리아까지 처리. 지뢰밭 펄스는
아, 지뢰밭 시켜줘요.
근데 하나까지 더 잡고, 근데 계속 교환.
자, 또 제트. 자, 나노 강아지가 사 퍼센트 픽사. 저 사 퍼센트가 정말 왔어요.
아, 나왔어요. 심지어 제스트 펄스도 있는데요.
에임가 되게 해주면서 이거 초월까지 가죠. 초월까지 가죠. 아, 필라델피아 퓨전이 어.
제스트 던졌고 잡습니다. 연패를 끊어냅니다.
아,
거기에 서울 다이너스티의 연승도 제동을 걸어줍니다.
정말 그 딱 사 세트 네 번째 뉴퀸 스트리트. 아, 킹 오브 클래식 결승전에서 저 맵 정말 무력하게 졌었는데 아, 서울의 연승과 본인들의 그 세트 연패, 서울전 연패까지 끊어내는 맵이 또 뉴퀸 스트리트네요.
네. 와.